일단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여당 얘기 한 가지 정도 더 여쭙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민주당도 8월 전후로 전당대회가 예정돼 있지만 여당도 이제 그 앞서서 전당대회 예정돼 있죠. 한동훈 전 위원장 얘기가 가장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쭈려고 하는데요. 사실상 등판을 할 거라고 보실 것 같은데 등판을 할 경우에 윤 대통령과의 관계는 어떻게 정립되리라 보세요?
뭐 기본적으로 하거나 말거나라고 생각하고 있죠.
친윤일까요? 비윤일까요? <laughs>
윤 대통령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밀어줄 가능성은 별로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 보인다.
사이가 상당히 나빠졌다라는 것이 후문이고 어쨌든 대통령의 기준은 내 아내를 건드리는가 마는가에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미 점수를 확 잃어놓은 상태라서 그게 일단 문제고요.
네. 음.
두 번째는 뭐 본인 출마 생각할 수 있겠는데 지난 총선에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이 환상의 복식조가 왜 패배를 했을까?
음.
보수 세력이 보기에도 이제 검사는 더 이상 안 되겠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아.
그래서 한동훈 위원장까지 아주 냉혹하게 심판을 한 겁니다.
네.
보수의 지지자들께서 싫다는 거 아니에요. 검사, 그러니까 대화를 하지 않는 수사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는 무슨 이조 심판?
음.
이재명 조국을 심판하자라고 선거 구호 들고 나서 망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건 한동훈이 잘못한 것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보수 세력이 이걸 지지를 안 하는 거예요.
네.
더 이상 검사는 안 되라고 말했는데 그분이 또 출마해서 나와서 뭘 한다? 뭐 이런저런 인격 뭐 이런저런 걸 통해서 될 수도 있겠는데 뭐 남의 정당 일이긴 합니다만 본인들에겐 좋을 일이 하나도 없을걸요. 그럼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예를 들어 당대표가 되면 그럼 이제 본인이 집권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수사할지를 골몰하게 될 텐데 그걸 또 원하시나요?
어. 네. 아.
예.
참.
수사 외에 다른 대안이 그들에게 있는가? 저는 뭐 저 현실적으로 보고 있듯이 없습니다.
음. 음.
이 질문을 좀 짧게만 드리면 싶은 것은 한동훈 전 위원장이 어떤 재부각되면 이재명 대표가 대표 연임을 하면 말 그대로 이제는 이재명 대표 대 한동훈 대표의 대결 구도가 되는데 뭐 그동안 이제 총선에서 윤석열 심판론으로 압승을 거둔 것은 또 나름 민주당으로서는 정치적인 반사이익을 얻어간 건데 한동훈이 되면은 또 이재명 대표와 한동훈 대표 이 구도는 어떻게 보시는지요?
또 엄청 이제 공세를 펼칠 텐데요.
오히려 일각에서는 마치 추미애 법무부 장관 때 윤석열 검찰총장이 정치적으로 컸던 것처럼 오히려 한동훈 대표가 되면은 이 이재명 대표와 대결로 또 보수층 결집을 하면서 정치적 이득을 노릴 수도 있다 이런 또 진단도 나오는데요.
선거 때 여러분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처음에 며칠 동안 선거운동복을 입다가 며칠 지나서부터 벗었습니다.
음. 아.
그전에 안 입었어요.
네.
본인만의 패션을 고집하죠. 당에 대한 애당심이라든지 이 당의 정체성에 대한 융합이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음.
그런 사람이 대표로 나와서 민주당 하나로 똘똘 뭉쳐있는 이재명 대표와 뭐 대결한다? 뭐 저는 민주당으로서는 별로 나쁠 일이 없다고 생각해서요.
땡큐.
뭐 그래서 뭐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laughs> 예.
네.
말씀드리는 겁니다. 뭐
<laughs> 이렇게.
<laughs>
차별점을 두려고는 하겠지만 그래서 한동훈 장관이 꿈꾸는 대한민국은 어떤 나라인가요?
네.
음.
이재명 대표는 억강부약이라는 한마디로 본인의 세계관을 정리하고 있는데 한동훈 장관이 얘기하는 거 뭐 공정수사 아니면 내 편은 안 수사 이런 건가요? 글쎄요, 뭐 그래서 그냥 네, 뭐 어떻게 되든 되겠죠.
나오시라. <laughs>
근데 뭐 윤석열 대통령이 당 대표가 되게 안 두겠죠.
네. 음.
둘의 관계는 뭐 여러 얘기가 나오죠.
제가 이게 보니까 김성회 의원의 호적수는 한동훈 대표가 되면 한동훈 대표가 되겠네요.
네. 네. 아, 그런가요? 국회에서? 네.
<laughs> 22대 국회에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의원도 아닌 사람하고 무슨.
<laughs> 그러네요. 아우, 네, 김성회 의원님 옳은 소리 소신 발언 참 인상적입니다라는 댓글을 읽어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앞으로 이제 국회의원 김성회의 이런 활동들 지켜봐 주시라, 주목해 주시라라는 마지막 말씀을 들으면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예, 어쨌든 저는 정치하면서 여야 간에 합의도 하고 협치도 하고 해서 뭔가를 좀 만들어가는 그림을 좀 그리고 싶다는 생각 항상 해왔는데 이제 너무 힘드네요.
네.
예, 예. 뭐 아무것도 되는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당 정치인들에게 기본적인 자치권이라도 보장이 되면 뭔가를 좀 해보겠는데 대통령의 저 그립이 언제까지 살아있을지 정말 여당 의원님들께 간청하건대 어쨌든 민생은 살려야 되고 국회는 돌아가야 됩니다.
네.
음.
그런 데 있어서 여당 의원들이 대통령 눈치만 보지 말고 왜냐하면 임기가 지금 이제 대통령보다 길어요.
네.
할 수 있는 일들을 같이 찾아봤으면 좋겠다라는 간곡한 당부의 말씀드리고 근데 지금과 같이 윤석열 대통령 눈치만 본다고 하면 정말 어려운 국회가 되겠다는 걱정도 돼서요.
네.
예, 일단은 야당으로서의 본분, 예, 국정에 대한 감사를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